이번 시간 알아볼 종목은 대영포장입니다. 간단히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시가총액 3천억 정도 기업, 매출액은 19년 기준 2,700억 원입니다. 오늘자 대영포장 관련 뉴스들에선 쿠팡 미국 증시 상장 이후 마켓컬리와 티몬도 국내외 상장을 추진 중인 것으로 알려지면서 골판지 관련주가 관심을 받고 있다는 내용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와는 다른 뉴스도 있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목, 특징주 대영포장, 신세계 정용진 야심작 화성테마파크 토지매매 계약 체결. 대영포장이 신세계그룹의 화성 국제테마파크 조성을 위한 토지매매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에 강세다. 이날 한 매체에 따르면 정용진 신세계그룹 부회장의 야심작 국제테마파크 건설 사업이 본궤도에 오를 전망이다. 전자공시 시스템에 따르면 신세계화성은 한국수자원공사로부터 경기도 화성시 송산면 일원의 토지 및 건물을 취득했다. 취득금액은 8,669억 2,300만 원으로 이는 이마트 자산총액의 4.11%에 달한다. 취득 목적은 공동주택 및 관광레저단지 개발이다. 또 신세계건설은 이날 토지매매 계약을 위해 신세계화성의 주식 19만 주를 95억 원에 추가 취득했다고 공시했다. 한편 대영포장은 해당 테마파크 인근의 부지를 보유하고 있어 수혜 관련주로 꼽혀왔다. 요약하자면 신세계그룹이 화성토지 취득하면서 인근의 부지를 보유하고 있는 대영포장이 수혜주로 꼽힌다는 이야기입니다. 대영포장 차트 같이 보시겠습니다. 월봉 보시면 올해 들어서 거래량 터뜨리면서 꽤 많은 상승을 이뤄냈습니다. 쿠팡 상장과 더불어 이젠 관련 테마로도 관심받고 있는데요. 주봉으로 보셔도 한 번도 주봉 5일선을 깨지 않고 추세 유지 중인 모습입니다. 최근 들어 거래량이 조금 적게 나오는 부분은 아쉽지만 차트적으로 유려한 모습 유지 중입니다. 일봉입니다. 일봉상으로 보시면 2월 중순부터 엄청난 가이 역대급 상승을 보이고 볼린저 밴드 범위 내로 다시 들어오면서 주가가 21선 아래로 내려오다가 며칠 새 21선 안착 그리고 상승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럼 지금 구간에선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먼저 일봉상 지지저항 라인을 살펴보겠습니다. 3,500원 선, 2,700원 라인, 2,100원 부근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큰 상승 부분에 비해서 조정은 그리 크지도 길기도 않은 모습이고 바로 같은 테마와 엮여서 상승 추세 이어지도 있으니 나쁘지 않은 형국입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는데요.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철저한 분할 매수와 분산으로 안전성을 높이시고요. 관련 소식 참고하셔서 큰 수익과 행운이 함께 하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